네, 수고 많으십니다. 정의당 대변인 정호진입니다. 오전 현황 관련돼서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친서를 주고받으며 대화 의지를 다시 확인했습니다. 두 정상은 서로 친서의 내용에 긍정적인 대외 메시지를 내보내기도 했습니다. 교착 국면에서 신뢰를 이어가려는 두 정상의 행보에 거는 기대가 큽니다. 친서 외교가 북한과 미국의 대화 복귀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. 이번 주에는 스티븐 비건 미 대북 특별대표가 방한하고 이후 북한과 미국의 실무 협상의 재개 가능성도 타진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나온 구체적인 성과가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까지 이어진다면 새로운 대화 국면을 맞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 정부 역할이 더욱 커졌습니다. 이번 주 열리는 G20 정상회의에서 중국과 미국 정상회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만발의 준비를 해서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체제를 본격적으로 논의할 수 있는 기회를 잡길